주님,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주 앞에 드릴 한 가지 고백은 오직 하나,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더욱 섬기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아름다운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샤론 찬양대원을 기억해 주시고, 아름다운 입술의 열매뿐 아니라 삶의 열매를 통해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떤 사랑하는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생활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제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부족한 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께서 듣는 이들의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기 원할 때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예, 성경에 보면은 참 기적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기적을 읽을 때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 참 재밌고 신나죠. 근데 또 어떤 분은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하는 의문을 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 기억나는 기적 중에 어떤 기적이 가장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가요? 그런 기적 혹시 있으십니까? 뭐 다 <laughs> 기적이 다 그렇지 뭐. <laughs> 뭐 홍해가 갈라진 거라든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라든지, 오병이어의 기적이든지, 참 우리도 이런 기적을 맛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 이런 기적은 과학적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기적이라는 것 자체가 자연 법칙을 초월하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서를 보면 또 기적이 또 많이 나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걸어서 건넜죠. 요단이 갈라져가지고. 또 우리가 아는 대로 견고했던 그 여리고성이 갑작스럽게 다 무너져 내려서 큰 승리를 거두는 그런 기적이 있는데, 이 여호수아에 기록된 가장 마지막 기적이 오늘 본문의 기적입니다. 근데 이 기적은 지금까지의 기적과는 차원이 다른 굉장히 충격적인 그런 기적이죠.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종일토록 내려오지 않았다. 이건 뭐 거의 우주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큰 기적이 일어났는가 우리가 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게 되는데, 아, 가나안 땅을 왜 이렇게 정복해야 되는가? 가나안에 살고 있는 민족들이 너무나 많은 죄악을 짓고 쌓아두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심판의 날이 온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정복을 하는 이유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의 심판을 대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거룩한 전쟁이고 가나안 악한 습성, 죄악의 습성이 가득한 가, 가나안 민족을 멸해야 하는, 진멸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여리고성, 또 아이성 이렇게 하나씩 지금 정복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정복에서 한 가지 유념할 것이 있는데, 어, 절대 가나안의 민족과는 화친을 맺지 말라고 했습니다. 멀리 있는 민족에게는 화평을 전하고 맺을 수 있지만 가나안 민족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는 민족이기 때문에 화친 맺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에 살고 있는 히위 족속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듣고 두려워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연구하다가 거짓말로 속여서 우리는 멀리서 온 그런 민족입니다. 우리와 화친을 맺죠 라고 사기를 쳐가지고 어 이제 어 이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함께 화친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명백하게 이것은 여호수아의 실수고 잘못이죠. 왜냐하면 이렇게 화친을 맺은 이유가 뭔가? 성경은 아, 기도하지 않아서 그랬다 이렇게 말합니다. 구 장 십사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거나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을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라는 조약을 맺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알았지만 이게 멀리 있는 민족이 아니라 바로 앞에 있는, 아, 바로 앞에 싸워야 할 그 민족이었는데 깜빡 속았던 거죠. 왜 속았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함부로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들이 보여주는 그런 음식이나 또 곰팡이나 이런 거 보면서 자기 판단에 아, 멀리 있구나 생각하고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의 이름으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어쩔 수 없죠. 여호수아는 아예 그들을 저주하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원히 이스라엘의 노예와 같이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를 패고 불을 켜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주를 하고 이렇게 일단락을 졌습니다. 그런데 기브온 민족이 여호수아와 화친했다는 소식이 이제 다른 가나안 민족 도시국에 다 전해졌는데, 특별히 예루살렘에 있는 이 왕은 이 기브온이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화친했다는 소식을 듣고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민족이 아닙니다.
도시도 크고 그 백성들도 용사들이 많은, 그래서 은근히 예루살렘이나 다른 지역의 사람들은 기브온에서 여호와 싸워서 좀 막아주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도 갖고 있었고, 아니면 우리가 함께 여호수아와 싸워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동맹을 맺으니, 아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둘이 합쳐서 우리와 전쟁하게 되는 거 아닌가? 굉장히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왕이 다른 네 곳에 있는 왕들과 이렇게 소식을 전해서 다섯 왕들이 함께 연합해가지고 연합 군대를 만듭니다. 우리가 저 기브온을 먼저 쳐서 공격하자. 그것을 탈환해가지고 그것을 우리 지역의 완충지로 삼아 거기서 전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 기브온을 탈환해서 함께 여호수아를 막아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기브온을 공격하게 됩니다. 다섯 왕의 그 도시국가 군대가 모인 것이죠. 근데 이제 기브온의 입장에서는 이제 겨우 속여서 여호수아와 화친을 맺었는데 갑자기 주변에 이전에 동맹을 맺었던 나라들이 자신들 다섯 나라 공격을 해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호수아의 연락을 속했습니다. 우리가 이 일 때문에 지금 공격을 받게 됐으니 당신 좀 와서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여호수아는 어쩌면 실수로 잘못해서 기브온과 화친을 맺었는데 그 결과가 뭐냐면 갑자기 다섯 왕들과 한꺼번에 싸움을 지금 해야 할 입장이 된 겁니다. 여러분, 여리고 싸움이 이렇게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셔서 이게 쉬웠지. 아이성도 보십시오. 때로는 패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섯 국가 왕들이 모여서 만든 연합군대와 일 대 오로 지금 싸워야 하는데 이미 하나님의 이름으로 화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싸워야죠. 동맹을 맺었으니. 그러니 여호수아 마음에는 아마도 두려움이 가득 찼을 것이고요. 또 후회하는 마음도 많았을 겁니다. 아, 그때 왜 내가 기도하지 않고 이렇게 함부로 화친조약을 맺었을까? 아, 그렇게 후회하고 또 두려워하고, 그러나 약속은 약속이니 군대를 이끌고 이제 기브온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수아가 실수하고 잘못한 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의 다섯 국가 왕들과 한꺼번에 싸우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만약에 이기기만 한다면 한꺼번에 일망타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것이죠. 이기기만 한다면. <laughs> 이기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일 대 오로 싸워서 숫자로는 불리하지만 이긴다면 사실은 이 남부 지역에 가는 가장 중요한 거점 도시들을 다 한꺼번에 점령하는 굉장히 좋은 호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쟁은 사실은 앞으로의 가나안 전쟁 향방을 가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전쟁이기 때문에 질 수 없는 그런 전쟁입니다. 이 전쟁이 어떻게 진행되는가 하는 것이 이제 계속해서 자세하게 참 기록했는데, 여기에는 어쩌면 우리의 어떤 영적인 전쟁에서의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삶이 전쟁 아닙니까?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뭐 크고 작은 전쟁을 치르고 여기까지 왔을 텐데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어떤 어, 과정 혹은 비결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냐면 먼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데 이 전쟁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여호수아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승리와 격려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팔 절을 그렇게 말하죠. 그때에 바로 이 지금 어쩔 수 없이 전쟁에 나가는 그 시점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지금 전쟁을 시작하며 두려움 속에 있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여호수아를 책망하는 말씀이 아니고 어쩌다 그런 실수를 저질러서 이런 전쟁에 휘말렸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너를 이길 수 없다. 다섯 왕이 모였지만 그 중에 누구도 너를 이길 사람은 없다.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겼으니 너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아, 이 말씀들은 여호수아를 그대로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전쟁에 개입하겠다. 내가 이 전쟁에 너와 함께 싸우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브온은 거짓말로 속여서 화친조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잘 보면 여리고의 라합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스라엘 백성 어떤 민족인지 제가 듣고 두려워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지금까지 함께 동맹을 맺고 살아왔던 자신의 민족들, 가나안 족속을 버리고 나는 하나님께 가겠다, 하나님께 결정하고 나갔던 라합과 같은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나온 이 기브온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브온을 공격하는 것은 바로 여호수아를 공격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여기셔서 이것은 너만의 전쟁이 아니라 기브온만의 전쟁이 아니라 바로 나의 전쟁이다. 내가 함께 싸울 것이니 반드시 이길 것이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믿고 아는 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두려움에 가득 찼던 여호수아는 이 말씀으로 힘을 얻었습니다. 아, 이길 수 있구나. 승리할 수 있구나. 전쟁의 두려움을 이겨내고 어떻게 이길까?
어떻게 보면 수적으로 굉장히 열세인데 하나님께서 준 말씀을 붙잡으니 굉장히 담대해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담대하게 선제적으로 기습 공격할 그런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나는 어떻게 되는가를 고민했겠죠. 그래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이룰 수 있다. 여러분, 다섯 나라 왕들이 모여서 군대를 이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취약점이 뭐냐면 사실은 한꺼번에 이렇게 일시적으로 모였기 때문에 체계가 잘 세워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면에서 갑작스럽게 기습 공격한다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이죠. 여러분, 좋은 전략을 세우면 그것은 어떤 무기나 어떤 인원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백십이 척 가고도 백삼십삼 척의 배를 얼마든지 무찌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보든지 말, 보시든지, 어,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기습작전을 세우고 어떻게 했습니까? 구절 보니까 이렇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이제는 힘을 얻고 나서는 어떻게 할 건가? 기습작전을 하자. 그리고 밤새도록 잠 안 자고 길갈에서 기브온까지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한 삼십오 킬로미터 된다고 하는데 거기를 밤새도록 쉬지 않고 달려가가지고 그들에게 갑자기 이른 것이죠. 그러니까 갑자기 기습 공격을 당하니까 아, 그들은 대처하지 못하고, 이게 한 나라 군대면은 명령 계통이 살아있어서 금방 움직이지만 다섯 나라가 모였으니 공격받는데 어떻게 누군지를 잘 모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왕좌왕하고 그들을 잘 대처를 하지 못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여호수아는 이 다섯 왕들을 향해 아주 최적의 전략을 세워서 최선을 다해 달려간 것이죠. 하나님 이긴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갑자기 이겨지는 게 아니고 여호수아처럼 전략을 세우고 밤새도록 힘들고 어렵지만 밤새도록 올라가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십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아, 이들이 인원은 많지만 갑작스럽게 기습 공격을 당하면서 어떻게 대처하지 못하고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적은 인원이지만 그렇게 갑작스럽게 습격을 하고 도망가는 그들 끝까지 추격해서 살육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십 절에 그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패하게 하셨다 하는데, 패했다는 이 단어가 혼란스럽게 했다, 요동쳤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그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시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러운 기습 공격에 우왕좌왕 혼란에 빠져 있기 때문에 적은 인원으로 이 큰 군대 인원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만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또 어떻게 개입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직접 가나안 이 족속들을 공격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누구의 전쟁이죠? 기브온의 전쟁이나 여호수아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하는 전쟁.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탄환을 쏘셨습니다. 어떻게 쏘셨습니까? 십일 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 비탈에 내려갈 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시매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는 전쟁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일하시는 전쟁이죠. 하나님께서 때로는 여호수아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직접 개입하셔가지고 이 일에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좋은 전략을 세웠고 또 하나님께서 자연재해까지 가사해 주셔서 아주 승리의 승리를 더하고 있는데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는 시간이 부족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느 나라 어디가 더 인원이 많습니까? 군대 인원은 다섯 왕이 모인 연합군이 훨씬 더 많습니다. 여전히. 근데 추격하다가 이제 그만두게 되면 어떤 일이 납니까? 이제는 재정비해서 공격을 퍼올 것입니다. 그러면 재정비할 시간을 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빨리 이 승기를 잡았으니 끝까지 가서 완벽하게 이겨야 되는데 잠시 놓치면 그들의 재정비하면 훨씬 많은 인원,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 사람이라 그 정세, 그 지형도 능한데 그러면 이것은 굉장히 힘든 싸움, 그런 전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뭐 최근에 러시, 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듯이 쉽게 끝날 것 같은데 아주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싸움이 되는 것처럼 다섯 도시국가 왕들과 싸우는 게 그렇게 만만한 전쟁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거 끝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이 문제를 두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것은 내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그 해결 방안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십이 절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며. 그 개역 개정 성경, 우리 성경을 보면은 여호수아가 기도했다는 내용이 이렇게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고 마치 아 태양아 달아 거기 머물러 있으라고 이렇게 명령을 먼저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된 이유가 뭐냐면 여호수아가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는데 그렇게 명령하라는 것이죠. 태양한테도 달한테도 그것을 머무르라 라는 명령을 하는 그 지시가 내려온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보여주는 그 번역이 새 번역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는 날에 여호수아가 주님께 아뢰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가 외쳤다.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겨온 그 절대 위기의 순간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홍해를 향하여 손을 들라고 말했습니다. 생각지 못한 일, 방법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것이죠. 홍해를 가른 것처럼 지금 여기에서는 여호수아가 기도할 때, 지금 우리가 이기지 않으면 안 돼, 어떡합니까? 라고 기도할 때 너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태양한테 달한테 명령해라. 이런 지시를 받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하게 여호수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죠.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라. 여호수아의 기도가 생각지 못하게 놀라운 일로 이렇게 응답이 됐습니다. 정말 생각지 못한. 여러분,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출 생각을 그게 여호수아의 생각이었겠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니 그렇게 한 것이지 어찌 감히 태양을 향해 이런 명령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창조주 외에는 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런 명령과 비슷한 명령이 신약에도 있죠. 예수님이 폭풍우 가득한 바다에서 바람아 잔잔하라, 바람아 바다야 조용히 하라 이렇게 명령하시는 분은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여호수아에게 지시했고 여호수아는 그렇게 명령했을 때 놀랍게도 그렇게 응답이 됐습니다.
태양이 머물러 있고, 도대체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그래도 이렇게 역사하신 적은 전무후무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살아온 어떤 하루보다도 아주 긴 하루를 이렇게 보내면서 철저하게 이 다섯 왕의 연합군대를 무찌르고 진멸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의 기도가 어디까지 응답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인 것이죠. 근데 과연 이런 일이 있었을까? 과연 태양이 멈추다니 이런 일이 어디 가능한가? 아, 성경은 그 근거를 야셀의 책에 기록되어 있잖아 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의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셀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기 종일토록 내려가지 아니했다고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이렇게 묻죠. 그러면 우리 또 묻죠. 아, 태양이 어떻게 종일 내려가지 않을 수 있어? 이건 정말 과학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니까 기적이죠. 사실 이 본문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해석이 참 많습니다. 아, 어떤 기적, 어떤 그 해석은 어, 좀 그럴듯한 얘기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아, 이게 태양이 멈춘 게 아니라 백야 현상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백야라는 어두운 밤이지만 하얗게 빛나는 현상이죠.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밤이지만 밤이 아니었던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렇게 불가능한 다섯 왕과 싸우고 큰 신을 하는 것은 그 모습에 대한 상징적인 것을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머물러서 그런 큰 기적 가운데 우리 이겼다. 이것을 보여주는 시적인 표현, 이런 어떤 해석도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기적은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감히 손댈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이니 기적은 기적대로 받아주는 게 더 좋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아무런 능력도 나타내지 않고 제사밥만 먹는 그런 우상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천지를 창조하신 그런 분이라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는다면 기적을 인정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어찌 보면 나라는 존재 자체가 너무나 신비한 이런 나를 만드신 분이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다스리는 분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 지식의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직도 우주는 넓고 어떤 천문현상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아는 것은 정말 수많은 바다의 모래알 중에 겨우 하나 정도 안다고 생각이 듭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받아주면 아, 정말 이것은 하나님 외에는 하실 수 없는 일이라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민수기에 보면 민수기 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보면 모세가 하나님 때문에 걱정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배고파하고 고기 먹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난 이 백성들에게 그래 알았다. 내가 너희들 한 달 동안 고기를 아주 물리도 먹여줄게 라고 했더니 아, 모세가 걱정한다. 아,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하나님. 민수기 십일 장 이십일 절 보이겠죠? 모세가 이르되 나와 함께 있는 이 백성의 보행자가 육십만 명이온데 주의 말씀이 한 달 동안 고기를 줘 먹게 하겠다 하시오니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 즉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먹은 즉 족하오리까. 그러니까 육십만 명, 장정만 육십만 명인데 어떻게 다 한 달을 먹이겠다고 이렇게 호언장담하셔요. 참 어쩌시려고 그래요 라고 한 걱정을 하죠. 괜히 하나님 영광만 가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걱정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두말하지 한마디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 말씀 한마디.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느냐 오늘 보리라. 가만히 있어. 지켜봐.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여러분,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손이 하신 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걱정할 것이 없어요. 우리는 기도하고 그게 어떻게 해결될까? 기도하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 그것은 하나님이 고민하신 문제. 어떻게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서 찬양을 받고 영광을 드러낼까? 그것은 하나님이 고민하신 문제고 우리가 고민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다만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기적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은혜인 것입니다. 물론 기적이 최상의 방법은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은 필요하면 어떤 기적이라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제가 그 카카오에, 카카오톡에 보면 이모티콘을 공짜로 줬는데 그중에 쓰고 싶은데 못 쓰는 이모티콘이 하나 있습니다. 그 그것이 뭐냐면 달도 별도 달도 다 따줄게 뭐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여러분, 사랑이 많으면 달도 별도 다 따주고 싶어요. 어떻게 따줄까요? 내가 고민할 문제죠. <laughs> 그래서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하나의 백성들 기도할 때 말씀하셨습니다. 별도 달도 다 따줄게. 원하고 필요하다면, 정말 필요하다면 별도 달도 따줄 수 있고 태양도 멈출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의 고민이나 문제는 그에 비하면 얼마나 작은지 우리가 하나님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달도 별도 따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달도 따주시고 별도 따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발버둥 칠 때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너의 문제는 너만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나의 문제다. 너의 전쟁은 너의 전쟁이 나의 전쟁이다. 너는 나의 사람이 내가 책임져 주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여호수아처럼 실수도 많이 하고 잘못도 많이 합니다. 그 결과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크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언제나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수수방관하지 않으시며 그 문제에 직접 개입하셔서 해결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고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십시오. 그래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두고 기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 우리를 일하시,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분입니다. 기브온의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여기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며 맞닥뜨리는 모든 전쟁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쟁으로 여기시고 개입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크신 사랑 가운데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언제나 말씀을 의지하고 좋은 계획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기도하는 삶을 사십시오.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여 실수와 잘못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전히 한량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브온을 위해, 여호수아를 위해 직접 싸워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옵소서. 말씀을 붙잡기 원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최선의 전략을 세우게 하시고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렵게 될 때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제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